안녕하세요. 이번에 큐티비 촬영하게 된 소피라고 합니다. 수술이 지금 한 일주일 정도가 남았는데 엄청 긴장되고 날이 다가올수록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예쁘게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마신 호박죽이나 호박즙, 붓기 빨리 빠지라고 이런 것들 되게 미리 주문을 해놨어요. 일주일 뒤면 예뻐져 있겠죠, 저? <laughs> 그럼 안녕! 지금 코랑 이마가 필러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여서 필러 녹이는 주사 맞고 수술 진행 예정입니다. 거의 필러 맞은 지가 오 년 이상 십 년 가까이 됐는데 그때까지 딱밤 맞기를 못하잖아요. 필러 들어가니까 함몰되면 안 되니까.
아, 혹시라도 움푹 파일까 봐.
근데 이제 녹이고 신난 마음에 당당하게 가위바위보해서 딱밤 맞기 하자 했는데
아, 그래서 더 그런 거예요?
아,
얼마나 딱밤을 세게 때린 거야?
여기랑 여기 가운데가 제일 심한 것 같고, 여기도 좀 있는 것 같고, 여기도 조금만 맞출게요.
음.
따끔 끝. 잘 참았어요. 잘 참았어요.
어, 근데 아까보다 좀 평평해진 것 같아. 붓기 때문인가?
어? 아니 진짜
어, 아니에요.
이쪽.
진짜 평평했어요.
어.
여기.
응.
특히 이 부분 파였었거든요. 아까 처음 봤을 때.
여기, 여기.
어, 진짜.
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온 스물아홉 살 소피입니다. 눈 재수술, 기능코 수술, 얼굴 지방이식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오래됐다 보니까 울퉁불퉁하게 많이 남아있어서 녹이고 왔습니다. 지금 되게 평평해져서 잘 되겠죠?
음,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첫 번째 수술이 스물한 살 때인데 그때 완전 절개로 진행했었고, 그전에도 오른쪽 눈이 원래 쌍꺼풀은 있지만 좀 졸린 쌍꺼풀이라 해야 되나? 그래서 수술했는데 여전히 그게 교정이 좀 안 된 케이스인 것 같아요. 여기가 좀 작고 풀려있고 이쪽이 그래도 오른쪽에 비해서는 뚜렷한 편?
그나마 선명한 느낌?
그리고 앞쪽 라인이 사십오 도로 뻗는 느낌이 있어서 쌍꺼풀이 덮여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살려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것도 라인을 좀 더 높이기로 했어요. 코도 휜 코도 있고 코 옆뼈가 되게 높다 보니까 이것도 삭제를 좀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봤을 때 여기가 높으니까 좀 넙대대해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하고 콧대를 조금 살리고 거기에 맞게 코끝도 살리고 그리고 기능코 하면서 비중격이나 이런 것들이 교정된다 하시더라고요.
네. 우리 아까 내시경도 봤었잖아요.
네.
하- 해본 적 있어요, 그렇게?
아니요, 처음 해봤어요, 내시경.
어땠어요?
생김새가 좀 신기하기도 했고 요거를 교정해 주신다 하시니까 원장님 믿고 한번. <laughs> 이 넙대대한 게 이제 코 옆뼈가 높다고 생각을 안 하고 코가 낮다고 생각을 해서 콧대 필러를 맞았었어요. 거울을 계속 보거나 사진을 찍거나 하다 보니까 이제 저의 콤플렉스나 단점들을 더 볼 수가 있다 보니까 아, 옆뼈가 높구나, 옆으로 봤을 때도 음영이 안 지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신경이 많이 쓰였었어요. 예뻐져서 보자.
아, 아, 좋다, 좋다.
앞머리, 그 앞부분이 조금 더 덮여있는 느낌 나는 부분을 좀 개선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되고, 눈 감아보시고요.
네.
눈 떠보실까요? 이 정도는 괜찮으세요?
여기 지금 각도가 이러면은 좀 더 이렇게 좀 굴려졌으면 좋겠다 해야 되나?
네, 네, 네. 좀 더 눈 떠보실게요. 이 정도?
네.
이 정도?
어.
이 느낌 조금 긴 느낌이 좀 있어요.
네.
굴곡이 좀 없으면 좀 평평해 보이고 입체감이 좀 부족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, 우리 같은 경우는 사실 보형물 선택이 되게 신중해야 돼요.
네. 어.
여기가 얇게 시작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.
네.
너무 아바타스러운 느낌이 나면 안 되니까.
네.
근데 코끝은 확실하게 좀 포인트를 줘야 돼요.
어.
그래야지 이제 입체감 있는 얼굴형이 될 것 같고, 그러면은 여기 얇게 들어가고 그만큼 이마도 좀 더 볼륨감을 줘야 되겠다.
어.
여기서 너무 욕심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네.
또 뭐 당부하고 싶은 거나 뭐 예쁘게, 알겠습니다.
예쁘게 잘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안전하고 예쁘게 하겠습니다.
매몰 쌍꺼풀 재수술, 기능코 들어가는데 코끝은 자가늑으로 들어가기로 했고 콧대 실리콘 들어가기로 했고 옆에 뼈 높은 거 절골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얼굴 지방 이식은 이마랑 눈 밑 관자도 들어가기로 했어요. 지금 너무 떨려서 제가 무슨 말하고 있는지 생각도 안 나고 좀 어리둥절한 상태입니다. 수술하러 가겠습니다. 수술 무사히 끝내고 나왔습니다. 지금 붓기가 온라인에 확대돼 한 달하고 조금 넘어선 상태인데 잔붓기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비중격이 제가 좀 많이 휘어있던 터라 그거를 교정을 하고자 기능코 같이 들어갔고요. 그리고 옆뼈가 되게 높았었어요. 제가 절골하고 이제 보형물 같이 들어가서 수술 들어갔었는데요. 딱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코 모양을 원장님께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지금 코 모양이 붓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게 잘 잡히지 않았나요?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. 나 주변에서 너무너무 잘 됐다 하니까 그 부분도 되게 뿌듯하면서 내가 병원을 잘 선택했구나 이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눈도 힘이 조금 풀려 있었던 상태여서 자연유착으로 재수술을 했는데 요것 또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<laughs> 지금 이마랑 눈밑 지방 이식을 했었는데 이 부분도 되게 볼륨감이 자연스럽게 남아서 흡족스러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